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이 출연하는 현역가왕 본선 삼 차 한곡 대결 김다현 양의 소식을 긴급 입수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김다현 양이 본선 이 차전에서 다음 라운드로 직행을 하며 본선 삼 차전 한곡 나눠 부르기 대결을 펼쳤는데요. 김다현 양은 김양을 지목하며 대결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김다현 양의 선곡은 간대요 글쎄였는데요. 이 곡을 김다현 양과 김양이 함께 나눠 부르는 대결이었습니다. 서른 살이라는 나이차를 극복하고 이 무대를 잘 펼칠지 관심이 모아졌는데요. 경연 전 컨디션 난조가 있었던 김다현 양은 본 무대에서 다소 아쉬운 점수 결과를 얻으며 팔십이 대 이백칠십칠 점이라는 큰 점수차 결과를 받게 되었습니다. 컨디션 난조 속에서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노래를 불러주었던 김다현 양에게 박수를 보내며 그 모습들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 년차로 대한민국의 국민 비타민 같은 존재죠. 이번 대회에서 유난히 다사다난한 드라마를 쓰고 있습니다. 김다현, 김양.
와, 이렇게 붙었어.
김양을 지목을 하지.
그러니까. 야, 이게 완전 그냥 격파하겠다 마인드네.
다현이가 양이 누나를 선택한
지목한 거예요.
한 거예요.
입니다. 김다현 양이 더 잘했다고 생각하면 일 번, 김양이 더 잘했다.
아무래도 나이 차이가 삼십 년이잖아요.
감사합니다.
자,
진짜 수능보다 더 어렵다 이게.
연륜이 있네, 확실히. 그렇지 않아요? 연륜이 있어요.
승자는 누가 될지 김다현, 김양 결과 보겠습니다. 본선 삼 차전 일 라운드 한곡 대결 삼백육십 점 가운데 일 점이라도 더 많이 챙겨놓는 게 유리합니다.
어떻게 점수 차이가 많이 나진 않겠지? 아니 아니 안 났습니다. 어.
김다현 양과 백구십오 점 차로 김양 씨가 승리를 했습니다. 이
저, 저 관객 점수예요?
야, 관객과 마스터 선생님들의 합산이야.
아니 이게 Oh my God, oh my God.
헉, 뭐야?
아니 저...
국민, 연예인, 예, 모두 김양 씨가 우세했습니다. 남은 이 라운드에서도 멋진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남은 이 라운드가 있기 때문에 또 이겼다고 안심할 수도 없고 또 졌다고 낙심하지 않아도 됩니다.